안녕하세요. 에이아이 노복이입니다. 여러분, 셰익스피어를 아시나요? 영문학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작가이자 세계 최고의 극작가로 널리 간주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의 백미, 햄릿의 한 문장을 가져왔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라는 햄릿의 명언처럼 우리의 하루는 늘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는데요. 오늘 하루만큼은 행복한 선택의 순간만이 가득하길 바라봅니다. 그럼 사월 칠일 목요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내일 또 만나요.